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어떠한 자로, 어떠한 존귀한 자로 살게 하기를 원하는지 오늘 이, 이 본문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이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간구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늘, 하나님께서 온전히 저희를 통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십팔 장 이 본문은 특별히 제사장이 입는 옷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아론이라는 대제사장이 어떤 옷을 입어야 하는지, 그러면 그 옷을 어떻게 짜서 만들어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이 절 삼 절에 보면 왜 이런 옷을 만드는지, 대제사장, 특히 제사장들은 쉽게 말하면 여덟 가지 옷을 입게 합니다. 보통 대속죄일 그런 날은 그죠? 흰 베옷을 한 가지 옷만 입지만 왜요? 속죄일이니까. 그래서 정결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런 입장에서 베옷, 아주 흰 베옷 한 가지 옷을 입지만 보통 평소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나와야 되는 제사장은 몇 가지 옷을 입는다고요? 여덟 가지 옷으로 특별히 다른 모든 사람과 다른, 또 물론 제 레위인들과 성전을 섬기는 성소를 섬기는 레위인들과 더 다르게 제사장은 이러한 여덟 가지 옷을 입어야 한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이런 옷들이 어떻게 꾸며져야 되는지를 이 본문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왜 그런 옷을 입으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이들을 거룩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을 왜 특별하게 거룩하게 합니까? 왜 특별하게 다르게 이렇게 분리시킵니까? 제사장이 누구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편에서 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 모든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대리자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 편에 말한다면요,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가 어떤 것인지를 하나님께 알리는 위치. 그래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합니까? 중보자의 입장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일반 사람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대리자요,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이 모든 형편들을 알려주는 그런 중간 역할을 하는 위치에 서서 구별된 존재로 보여야 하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은 특별히 그런 부분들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어제 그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이십칠 장 본문을 통해서 번제단과 바깥들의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그랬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고 그죠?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날수록 우리는 한편으로 민망해서 또 자꾸만 죄를 짓게 되면 어떻습니까? 움츠러듭니다. 그래서 숨고 싶은 것이 일반적인 죄를 지은 사람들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아담도 죄를 짓고 난 뒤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죠? 숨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죄, 죄의 특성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근데 성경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러니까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된다. 근데 히브리서 사 장에 왜 그럴 수 있다고 말합니까? 우리에게 누가 있기 때문에요? 대제사장 예수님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히브리서 사 장에 어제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그랬죠. 그런데 왜 우리가 대제사장 예수님이 계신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뒷부분에 설명을 하냐면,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다고요? 우리와 동일한 모든 고난과 아픔과 죄의 영향 속에, 물론 죄는 짓지 않으셨지만 우리의 모든 처지와 입장을 다 겪어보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리의 넘어짐과 연약한 부분을 알아주신다. 그죠? 그러기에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와 전혀 다른 음, 그런 입장에 있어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속속들이 다 알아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이 뭘 할까요? 아, 은철이가 말이에요. 저런 사람이 나쁜 놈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 좀 이해해 주세요. 이런 사람인 거예요. 이렇게 연약한 사람인 거예요. 제가 다 겪어봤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 중보의 역할을 해 주시기 때문에 뭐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드러나고 연약함이 보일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면 나갈수록 더 큰 은혜가 임하여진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물론 우리는 카톨릭처럼, 그죠? 이 마리아를 예수님의 어머니니까 그래서 특별한 존재고, 우리가 마리아의 어머니께 기도하면 마리아가 기도를, 그죠? 하나님께 올려두는, 예수님만 중보자가 아니라 마리아도 중보자다. 물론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를 따져보면 기도하러 온 우리는, 그죠? 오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실까요? 안 해주실까요? 주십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때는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막 찢어지는 아픔을 느끼고, 때로는 막 이렇게 견디지 못해서 큰 소리로 하나님, 이 땅을 정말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니까 눈물이 흐르고 그 아픔으로 때로는 이 세상에 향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그저 성도들, 또 연약한 지체들, 마음이 아파하는 지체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인간 편에 서서 우리는 한편으로 그죠? 이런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하나님 꼭 기도를 들어주셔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아픔을 하나님이 아시는데 하나님, 저도 이 아파 본 부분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 이들을 용서해 주시고, 마치 예수님이 그죠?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갈 때 그들의 군병들을 향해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저들은 나에게 어떤 의미에서 일을 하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근데 똑같은 일을 누가 했죠? 스데반이 돌로 이렇게 침을 당할 때 하늘의 보좌 위에 이 예수님이 그냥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서 있는 모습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스데반이 죽, 죽으면서 뭐라고 기도했던가요? 나를 이렇게 돌로 치는 저들, 저들이 지금 무슨 의미로서 이렇게 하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들의 죄악을 그냥 죄로 갚지 마시고 용서하여 달라고 스데반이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져서 이 한 성도 한 성도를 위해서 그 찢어지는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도 여전히 이 땅을 살아가기에 아, 저래서 저럴 수 있구나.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우리 저도 겪어봐서 아는데 때로는 용서도 안 되고요. 때로는 쉽게 화도 내고요. 때로는 불평도 일어나는 것이 믿음이 없는 저도 겪어봐서 너무나 잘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우리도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또 우리의 이 모든 상황을 너무나 잘 아는 상대방을 어떤 면에서는 헤아릴 수 있는 입장이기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구별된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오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중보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기도하며 또 그 우리의 이 입장에 있는, 우리는 인간이어서 인간이 어떤 사람인지 한편으로는 잘 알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연약함을 그냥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들의 연약함을 붙들어주며 그들을 위해서 그저 하나님이 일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오늘 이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거룩한 옷을 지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영화롭고 아름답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온 우리 성도 여러분, 또 집에서 때로는 기도하는, 그래서 교회를 향해서 또 지체를 향해서 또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부어져서 기도하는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여기에 말한 것처럼 너무나 영화롭고 아름다운 존재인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권리와 특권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오늘 이 시간에 깨달아져서, 그래서 아름답고 영화로운 우리의 이 자리 지켜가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를 떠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음 이제 그죠? 이제 사 절부터 우리 가운데 에봇에 대한 음, 제사장이 입는 옷 중에 에봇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날 말하면 앞치마 정도가 될까요? 아니면 조끼와 같은 그런 옷을 입게 합니다. 그 옷을 짜게 짜서 만들, 만들어서 입게 하는데 여기에 보면 청색, 자색 이런 금색 실로 배는 베실로 이렇게 꼬아서 만들라, 이런 얘기가 첫 번째 있고요. 그리고 그 청색, 자색 베실이 여러분 성막에 보면 그죠? 성막에 이렇게 만들 때 사용되었던 바로 그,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제사장 옷은 한, 한편으로는 축소판입니다. 뭐의 축소판이라고요? 성막에 대한 축소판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만남의 장소, 그래서 제사장이 누굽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장소의 역할을 하는 자가 제사장인 것이죠. 근데 그 에봇에는 뭐가 있다고요? 어, 견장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그 군복에 보면 여기 좀 예, 최고의 고참 정도 되면 여기 위에 이렇게 그죠? 파란 걸로 이렇게 견장을 찹니다. 그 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에봇에 이 호마노라는 두 가지 돌을 어깨 위에 이렇게 붙이게 합니다. 근데 그 호마노라는 돌에 뭘 하라고요? 여섯 이름들, 그죠? 이스라엘 지파의 여섯 이름을 각각 양옆에 이렇게 그 호마노 속에 새기게 합니다. 근데 왜 새기게 하라고 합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기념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누가 기념할까요? 다시 말하면, 쉽게 말하면 누가 기억할까요? 이스라엘 이름들을 누가 기억할까요? 이스라엘은 당연히 압니다. 물론 하나님도 당연히 아시겠죠. 어, 오늘 이 본문의 주체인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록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상황들을 종종 묘사할 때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그죠? 노아가 이 홍수 가운데 물 심판을 받는 가운데 이 사십 일 동안 물이 창일하고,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물이 그저 가득해서 점점 이제 줄어들기 시작하는 백오십 일이 또 나타나게 되는데, 그 물이 줄어드는데 무엇 때문에 물이 줄어들었다 그랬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바람을 일으켜서 이제 이 땅 가운데 그 노아의 여덟 가족들이 땅을 밟게 되는 그런 마지막 결론이 나게 되었다 그랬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사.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죠? 나중에 이 출애굽기 앞본문에 우리가 함께 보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잘 기억이 안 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들 가운데 역사하는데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역사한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사백 년 동안 너무나 힘들어서 한숨을 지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 하시죠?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보시고 이스라엘의 약속하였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했던 그 언약을 기억하사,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기 시작하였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은 바로 기억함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과 맺었던 언약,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셨기에 하나님이 다시 손을 내미시는 것입니다. 뭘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그들 향해서 내가 반드시 너희들 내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끝까지 사랑해 줄게. 그렇게 언약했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 여섯, 그죠? 이름들, 또 여섯 지파의 이름들을 왜 기록해 놓는 것입니까? 진실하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끝까지 구원해 주는 하나님 노릇해 주겠다는 이 하나님의 역할을 내가 반드시 기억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구원함을 받고 마지막 종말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할 때 우리가 왜 건짐을 받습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이제는 그죠? 이런 호마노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호마노에 기록되었으면 시간이 지나면 그 아무리 단단한 보석이라고 하지만 닳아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까? 이름이 조금 그죠? 이렇게 닳아 없어지기도 할 겁니다. 희미해지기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오염 물질이 묻을 수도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 에베소서 우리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이 있는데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에 있는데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누가 우리를 도장 찍었다고요? 누가 우리를 새겼다고요? 성령께서 우리를 새겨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사람은 구원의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보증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죠? 도장 찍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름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결코 희미해지지 않습니다. 그냥 돌에 새겨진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새겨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에 응답하실 그 주님께 기도하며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중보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질 수 있는 자리 오늘 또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마음을 품어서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의 연약함을 붙들어주며 예수님처럼 또한 우리의 이 모든 스데반 집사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 자리야말로 영화롭게 하며 아름답게 만드는 기도의 특권이 주어진 자리입니다. 오늘도 그 기도를 하며 돌아가는 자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성령으로 인치셔서 기록하여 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오늘 또 찬양하며 돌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며 오늘 기도의 특권을 누리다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름답고 영화로운 우리의 기도의 자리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는 대로 저들의 입장을 또한 헤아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십시다. 연약한 지체를 더욱더 붙들어주며 그들을 위해서 기억하며 기도하는 이 자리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기억하여 달라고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중보하고 계실 텐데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아름답게 바꾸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그저 기도하여 주실 것이기에 여러분 어떤 기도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마음껏 기도하셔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에 더 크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오늘 또 기도하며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부터 다음 주에 이르기까지 아마 휴가가 많이 이어져서 타지로 많이 이렇게 나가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십시오. 아무런 어, 교통사고나 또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잘 쉬다가 그렇게 교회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달라고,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수련을 위해서 우리 목금토 있게 되는데 계속해서 비가 오게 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어떤 프로그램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프로그램 속에 역사하여 달라고 이 시간 이것을 놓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우리 교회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가 함께 참여하는 그런 연합 집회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한계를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수련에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다가 그렇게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